여러분, 성이 당첨 로또 복권이라니 얼마나 재미있어요. 완전 대박이다 하면서 한바탕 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성생활은 당첨된 로또 복권이다. 일주일을 가슴 설레이며 사는 노부부. 남편이 수술을 받으려고 사박 오일 입원을 했어요. 병실은 육 인실이며 수술 받은 환자들만 있는 곳이라 수술을 받고 병상에 누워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는 순간입니다. 환자들은 수술 부위가 아파서 고통을 호소하고 보호자들은 옆에서 눈치를 보면서 병간호를 하고 병실에서는 웃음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 상황에 유별나게 얼굴이 행복한 노부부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저의 별명은 궁금이. 궁금한 것이 있으면 참지를 못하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비밀을 파헤치는 성격이라서 그분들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을 하면서 지켜봤어요. 첫째는 부부의 행복한 모습이 부러웠고 행복의 비밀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어요. 노력 끝에 아주머니하고 진지한 대화가 시작이 되었네요. 그분하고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부부 생활의 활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부부는 동갑내기 칠십오 세입니다. 회갑이 되었을 때 자녀들이 제주도로 사박 오일 회갑 여행을 보내주었어요. 나름대로 여행을 다니면서 제이의 인생의 설계를 세우고 바닷가를 거닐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을 보니 서로가 스킨십을 하고 애무를 하고 웃음과 행복으로 가득하고 에너지가 넘치고 젊은이들을 보는 순간 노후에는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반면에 그 옆에 있는 육십 대 되신 부부는 서로 아무 표정도 없고 대화도 없고 남편이 앞에 가면 아내는 뒤를 따라서 졸졸졸 걸어가고 있었대요. 그 광경을 보고 여보, 우리는 저 사람들처럼 살지 말자. 현재 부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싫었대요. 젊은이들처럼 스킨십도 많이 하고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 늙었지만 인생은 젊게 살자고 약속을 하고 여행을 가서 제일 값진 선물을 얻었다고 자랑을 합니다. 성생활은 당첨된 로또 복권이다.
여보, 우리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설레이며 사는 방법이 없을까? 남편이 여보, 우리 성관계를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 당첨 시간에 맞춰서 하면 어때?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고 부부는 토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성관계를 한다고 합니다. 로또 당첨을 하는 시간에 맞춰서 일주일 동안 부부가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고 하네요. 어떻게 하면은 서로가 행복한 성관계를 할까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자기가 그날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불륜의 사랑을 속삭인다고 합니다. 질문을 던졌어요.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하고 싶을 때, 충동이 일어날 때 하는 것이 어때요? 반문을 하니 부부가 나이를 먹어서 성관계를 많이 해도 건강에 좋지가 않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하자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만큼은 서로가 최선을 다하고 당첨된 로또 복권처럼 일주일 동안 두근두근 가슴을 설레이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보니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부부에게는 성은 당첨 로또 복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이 당첨 로또 복권이라니 얼마나 재미있어요. 완전 대박이다 하면서 한바탕 웃었습니다. 부부에게 성생활은 생명의 에너지다. 자녀들도 결혼해서 다 출가를 하고 둘만이 남아서 살다가 보니 신혼 때처럼 행복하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신혼 때만 성생활을 즐겼지 자녀들이 성장을 하면서 자녀들 눈치 보랴 먹고 살랴 정신없이 일만 하고 어떻게 성관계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부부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성격도 부정에서 긍정으로, 화난 표정이 웃는 표정으로, 불행한 삶이 행복한 삶으로, 몸에서 좋은 에너지가 흐르니 몸이 건강하고 주변 사람들이 회춘을 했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고 정력의 에너지가 넘친다고 합니다. 남편은 입원하는 날 성관계를 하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보통 부부들이라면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 정말 대단한 부부입니다. 아내가 하는 말이 병원에 입원을 하러 가는 것인지 병원으로 여행을 가는 것인지 알 수가 없었대요. 그만큼 마음이 즐거우니 몸도 즐겁죠. 부부의 얼굴엔 행복과 웃음이 가득합니다. 그러니 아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성생활은 당첨된 로또 복권이다. 수술을 했는데 얼굴은 웃음이 가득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니 통증도 사라지고 치료도 빨리 되고 전혀 환자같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아내의 말대로 병문안을 오신 분 같았어요.
우리 부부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행복한 시간이라고 자랑을 합니다. 저도 자랑을 했어요. 옛날에는 부부간의 성 이야기를 하면 지저분하다, 저질이다, 늙어서 주책이지, 늙어서도 그렇게 하고 싶을까? 주변 사람들이 성에 대한 우스갯소리를 하면 할 얘기가 그렇게 없냐고 핀잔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부가 회갑을 지나고 나서 부부간의 성생활이 부부의 끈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성은 소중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생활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부부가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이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고 부부의 소중함을 깨닫고 부부가 서로 스킨십을 하고 자연스럽게 대화도 많이 하면서 연인처럼 살아가며 우리는 아직 젊은 청춘이라고 자랑을 합니다. 여러분, 부부간의 성생활은 가장 기본이며 기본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어머머, 칠십오 세가 넘어도 성생활을 할 수 있나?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생활은 이런 거예요. 낡고 오래된 기계라고 그냥 방치를 하면 폐기 처분도 못하고, 반대로 오래된 기계라도 부부가 서로 관심을 갖고 윤활유를 치고 애지중지 관리를 하면서 사용을 하면 새로운 기계보다 유연해서 사용하기가 편한 것이죠. 애착도 가고요. 부부간의 성생활은 얼만큼 애정을 갖고 성관계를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늙어서도 이 부부처럼 성생활은 당첨된 로또 복권이며 일주일 동안 두근두근 가슴 설레이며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